안녕하세요. 내맘대로 물생활입니다. 오늘은 전편에 이어서 사랑이에게 오징어를 줘보도록 할게요. 그럼 같이 보실게요. 자, 사랑이에게 오징어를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대여섯 달 전에도 한번 줘봤는데 그때는 먹질 않더라고요. 오늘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지켜보시죠. 관심은 보이네요. 좀 컸다고 이제는 확 먹어버리네요. 새우도 냄새를 맡았는지 가까이 와서 얼쩡거리기 시작했네요. 제가 찍다가 좀 움직였더니 뺏기지 않으려고 쓱 도망가네요. 자, 한번 쫓아가 볼게요. 벌써 다 먹고 입에 없네요. 사랑이가 오징어를 되게 좋아하는 것 같죠? 그럼 이제 어항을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제가 그동안 어항 관리에 소홀했던 것도 있지만 사랑이가 다 먹어치웠어요. 그리고 다 뽑아놨네요. 남아있는 수초도 물 위로 떠있네요. 잘 먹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주고 있는데요. 아까 제가 좀 움직임이 커서인지 겁을 먹고 구석에서 나오질 않네요. 그래서 오징어를 그냥 어항 바닥에 떨어뜨려 봤는데요. 지금 보니까 새우들이 막 몰리고 있네요. 코리도 다가오고 있고요. 코리들은 그렇게 관심이 많아 보이진 않아요. 그럼 같이 한번 지켜보시죠. 자, 조금 더 가까이 잡아보도록 할게요.
새우들이 점점 몰려들기 시작하네요. 지금 오토싱도 카메라에 잡혔네요. 그동안 골든볼라미 내지는 전부 갔고요. 네, 제가 이제 다시 어항관리를 좀 하면서 다른 물고기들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왼쪽에서 다가오는 새우는 배에 알이 찬 것 같네요. 조만간 또 새우가 많아지겠네요. 처음에는 물잡이를 하면서 색이 빠진 사쿠라 새우를 넣었는데요. 지금 생이새우급이 다 돼버렸네요. 잡지도 못하겠어요. 사랑이가 보이네요. 새우를 다 쫓아내고 한 입에 먹어버리네. <laughs> 이 어항의 절대 강자네요. 다 먹더니 가버리네요. 사랑이가 가니까 새우들이 다시 오징어가 있던 자리로 왔는데요. 이미 사랑이가 먹어버렸죠 뭐. 네. 그럼 다시 한번 오징어를 줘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새우들이 금방 모여드네요. 새우들이 이렇게 오징어를 좋아하는지 저도 처음 알았네요. 이 오징어는 어떻게 되는지 또 한번 지켜보시죠. 처음보다 더 많이 모여드네요. 이런 식으로 해서 색 빠진 새우들을 다 잡아버려도 되겠네요. 한번 다음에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사랑이가 또 슬슬 보이기 시작하네요. 오징어가 어디 있는지 탐색 중인가 봐요. 드디어 발견한 것 같네요.
사랑이가 왔는데도 새우들이 이번엔 도망가질 않아요. 오징어 맛을 제대로 봤나 보네요. 심지어 가까이 가는 놈도 있네요. 오징어가 아까보다 조금 커서 한 입에 삼키질 못하고 있네요. 그래도 머리 쓰네요. 발로 살짝살짝 뜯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네요. 드디어 뜯었네요. 발톱도 아주 강해졌네요. 겁없이 새우가 다가갔다가 깜짝 놀라서 도망가네. 사랑이가 잘라놓은 오징어에 새우들이 다가가고 있네요. 그걸 가만히 놔둘 사랑이가 아니겠죠? 역시 남은 것까지 싹 해치워버리네요. 새우들은 아직 미련이 남았는지 주위에서 얼쩡거리고 있네요. 꿀꺽 해버렸는데. 사랑이는 아직 배가 고픈가 봐요. 주위를 어슬렁거리기 시작했네요. 원래 먹이를 주던 통 안으로도 들어가 보네요. 커먼머스크가 생각보다 똑똑한가 봐요. 아니면 사랑이만 똑똑한 걸 수도 있고요. 오징어를 너무 많이 주게 되면 토를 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재밌게 보셨으면 아시죠? 밑에 나가는 거. 지금까지 내맘대로 물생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